안녕하세요, 람박사입니다. 오늘은 바다에 왔어요. 그런데 이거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오네요. 음흠. 너무너무 오랜만에 돌아왔고요. 지금 이렇게 매미 소리가 막 들리네요. 아, 너무 오랜만에 들어왔어요. 그동안 영상 못 찍어 주시고 좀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. 음흠. 자, 이렇게 바다가 보여드릴게요. 따다다다다. 이게 화면이 좀 그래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어, 이제 잘 보이죠? 자, 이렇게 큰 바위들이 있고 이런 소라 껍데기 같은 것들이 많은데, 이런 소라 껍데기 같은 것들이 많은데, 이런 소라 껍데기 이런 거 이런 게 많아요, 엄청. 그리고 이거 모래 촉감도 진짜 좋고요. 아까 저기 있는 아까 저기 있는 갯벌에 다녀왔었거든요. 그런데 저희 가족 다 긁히고 피나고 그랬지만 저만 안 그랬습니다. 바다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무늬 같은 이런 게 뭐지? 따개비인가? 그런 것도 있고요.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이 많아요. 어, 여기 웬 담배 껍데기가 이렇게 버려져 있고, 이런 따개비들이 엄청 많아요. 얘네들은 돌에 붙어 있어가지고 뗄 수가 없어요. 어른들 힘으로도 안 되거든요. 뭐 안 떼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저기 바다엔 사람들도 많고요. 저기 바다엔 사람들도 많고 이렇게 잘 놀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도. 저도 아까 모래성 만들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다 부쉈어요. 자, 그럼 람박사였습니다. 안녕!